안녕하세요. 사고치다입니다. 이번 시간은요, 자녀들과 함께 공부하고 재미있게 즐기시라고 할로윈을 위한 할로윈에 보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단순하게 괴물 분장을 하고 마케팅적으로 무엇인가를 사는 날이 아닙니다. 어떤 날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할로윈 데이라고 불렸던 이 날은 이제는 세계적인 축제가 되고 있습니다. 언제냐면요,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마지막 날에 진행되는 날이었는데 지금은 축제가 되었습니다. 괴물과 유령으로 분장을 하고 즐기는 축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요, 마치 좀비, 괴물, 뭐 유령 등등으로 공포, 호러의 컨텐츠를 즐기는 축제로 확장이 되었고요. 특히 이태원, 뭐 유명한 놀이동산에서는 뭐 잡고 뛰고 정말 즐거운 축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요, 이미 분장 파티, 뭐 코스튬이라고 하죠. 대통령, 인기 등으로 가면을 하고 가장 무도회를 즐기고 그렇게 입고 거리를 즐기는 퍼레이드까지도 지금 발전이 되고 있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할로윈의 유래를 알아보겠습니다. 크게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그리스도교에서 만성일, 뭐 세인트날이라고 불리는 십일월 일일 날의 전날 축제를 말합니다. 여기서 만성일은 뭐냐면요, 성인, 세인트들 있잖아요. 그분들, 뭐 유명하신 분들은 누구날, 누구날이라고 정해져 있는데, 그렇게 정해지지 않은 모든 성인들을 위해서 날짜를 하루 정한 거예요. 바로 십일월 일일로. 그래서 그분들을 축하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전날 이브 축제가 됐고요. 그래서 어, 성인이란 이름의 Hallows, 그리고 그 전날 이브를 통해서 우리는 할로윈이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너무나 유명한 켈트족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 켈트, 켈트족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사람들의 뭐 옛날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 사람들은요, 어, 겨울을 이제 일 년의 끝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십일월 일일을 첫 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첫 해의 첫날. 그래서 십일월 일일 마지막 날은 죽은 자들 그리고 이 악령들을 위해서 우리가 음식을 만들고 이 사람들의 마음을 기리자라는 마음을 정했고요. 그래서 악령들이 마지막에 막 가면서 일반 사람들이 해를 끼칠까봐 우리도 악령의 모습으로 있으면 아마 이 사람들이 같은 사람으로, 같은 악령으로 생각할 거야 라는 그런 의미의 풍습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으로 이제 신대륙으로 몇몇, 몇 명밖에 가지 않았었는데, 어, 천팔백사십 년대 뭐 아일랜드 대기근이라고 불렸던 감자만 먹다가 감자가 병이 걸리면서 먹을 게 하나도 없으니까 정말 대기근이 있었어요. 그때 미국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이주를 했고 그때 이 할로윈의 축제가 정말 커졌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세 번째는요, 그 유명한 잭오랜턴입니다. 바로 할로윈 하면 떠오르는 지금 위에 있는 그림처럼 그 호박에 눈을 파고 그 안을 다 파서 그 안에 등을 넣고요. 뭐 도깨비, 괴물, 뭐 악마의 모양으로 생긴 등을 말합니다. 이거는요, 영국에서 너무나도 유명한 스크루지만큼이나 유명한 구두쇠 잭이라는 사람이 있었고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어, 악마, 악령을 막 괴롭혀갖고 자기의 삶을 더 연장하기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악마가 어느 날 이제 구두쇠 잭을 데리러 왔겠죠. 왔는데 그때 잭이 악마들을 이제 얘기하면서 저기 위에 있는 과일을 갖다 달라 라고 얘기를 했고, 그때 사과나무를 올라갔는데 그때 사과나무에 올라간 악마한테 십자가를 그려서 악마를 내려오지도 못하게 괴롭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거래를 맺은 게 뭐냐면 나를 더 이상 찾아오지 말아라 라고 했던 의미는 바로 나를 죽음에서 더 살겠다라는 의미가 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는 절대 지옥에 가지 않겠다라는 거래를 하고 다시 악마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구두쇠 잭이 죽음을 죽게 되었고요. 그래서 뭐 살아오면서 착한 일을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천국은 못 갈 거고 지옥을 가야 되는데 그때 괴롭힘을 당했던 악마들이 나는 절대로 지옥에 올 수 없다. 뭐 약간은 지옥 안 가는 게 좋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갈 수 없다 라고 했고요. 그 구두쇠 잭의 영혼이 이제 갈 데가 없으니까 계속 어두운 곳에서 다니고 있다가 너무 추워서 악마한테 제발 너 너무 춥다. 그래도 인간적으로 우리 나 조금만 따뜻하게만 해달라 라고 했고, 그때 악마가 던져준 그 불에 그 당시에서는 순무에다가 했다가 미국 가서는 지금처럼 호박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그 등을 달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뭐 길잡이, 도깨비 불을 상징하기도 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잭오랜턴 너무나 유명합니다. 꼭 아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는요, 바로 trick or treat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여러분이 너무나 영화나 이런 데서 보셨던 것처럼 할로윈 데이 하면 막 복장, 뭐 괴물 복장, 막 뼈다귀 그림 옷 이런 거 입고서 아이들이 집 앞에 가서 과자를 안 주면 장난칠 거야 막 이렇게 소리 지르면 그 집주인이 나와서 사탕이나 과자나 초콜릿을 주는 이런 행사를 말합니다. 그 행사, 우리가 말하는 과자를 안 주면 장난칠 거야가 바로 trick or treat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아이들만 돌아다니다가 지금은 약간은 범죄 뭐 혹은 아이들끼리 돌아다니면서 약간 뭐 나쁜 짓도 한다 이래서 어른이 함께 동행하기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함께 나눠 먹는 행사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아셔야 될 거는 뭐냐면 그냥 아무 집이나 가서 문 두들겨서 협박하는 게 아니라 문 앞에 우리 배웠던 잭오랜턴을 예, 켜놓은 집만 나는 이, 지, 이 행사 할로윈에 참여할 거다라고는 의지를 밝힌 곳만 가서 trick or treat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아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할로윈에 먹는 음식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첫 번째는요, 바로 호박 요리입니다. 잭오랜턴 배우셨죠? 잭오랜턴을 만들 때 호박을 안에 있는 걸 다 파잖아요. 그거 남은 거 가지고서 이제 음식을 만들기 시작한 거고요. 그때부터 풍습이 됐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는요, 바로 사과 요리, 사과를 이용한 간식인데요. 아까 잭오랜턴의 주인공 구스대책이 악마를 괴롭힐 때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갖다 줘 라고 속인 다음에 예, 괴롭, 십자가를 통해서 괴롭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사과에 대한 풍습이 만들어져서 사과에 관련된 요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요, 작은 케이크, 소울 케이크라 불리는 작은 케이크를 만들어서 나눠 먹었는데, 이게 원래는 아까 우리 배웠던 trick or treat에서 뭐 과자나 초콜릿이나 사탕을 줬다고 하는데, 원래는 소울 케이크를 나눠 만들어서 줬던 게 원래는 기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작은 케이크를 같이 먹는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할로윈 축제가요, 지금은 어, 정말 재미있고 즐거운 축제가 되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릴 얘기는 바로 이겁니다. 재미있고 함께 즐거운 기억으로 남는 할로윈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